이게 밥에 간이 돼가지고 더 맛있어요.
맞아. 명란 알을 가지고 오늘은 덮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초밥을 만들려고 하는데요. 한 공기 양으로 하는데 맛술 반 큰술, 설탕 한 작은술, 요거는 식초 한 큰술, 그다음에 소금 한 꼬집. 명란 위에다가 이렇게 발라줄 테리야끼 소스를 이제 끓여볼 건데요. 간장 한 큰술, 맛술, 정종 한 큰술, 설탕 한 작은술, 그 다음에 마늘가루 조금 한 꼬집 정도, 생강즙 조금, 전분 1, 물 1, 그리고 2분의 1 작은술. 이제 끓거든? 전분가루 이 정도만 넣고 이거 밥 먹을 때 명란에다가 이렇게 발라줄 거예요. 익기 전에 이게 살짝 칼집만 내줄 거예요. 이렇게. 근데 이거 완전히 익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살짝. 아까 이제 배합채 만들어 놓은 거를 밥 한 공기 양에 2큰술 넣는 거거든요. 알 2개 정도 얹고 김가루 이렇게 뿌려주고 요걸 여기다 이렇게 발라주는 거예요. 이렇게 주는 거예요. 이렇게 뿌려주고. 되게 맛있다.
명란을 이렇게 많이 먹어도 안 짜요.